성령 하나님, 이 시간 내 안에 숨어들어왔던 이 음란의 세력, 이 견고한 세력들을 이 시간 다 파쇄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제는 더 이상 음란으로 인하여 음란에 빠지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음란의 악한 세력들을 나로부터 다 제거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음란의 세력들을 다 멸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어머니 4대 조상을 통해서 타고 들어왔던 음란의 세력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갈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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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로 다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성령의 불이다. 성령의 불로 불로 파쇄되고 떠나갈지어다. 나의 어머니 3대 조상을 통해서 들어왔던 음란의 세력들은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가. 떠나갈지어다. 떠나갈지어다. 내 영과 혼과 육을 붙잡을 수 없음을 선포하노라. 나는 너희들을 거부한다. 다 제거될지어다. 소멸될지어다. 성령의 불로 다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성령의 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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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또한 어머니 조상 2대째 조상을 통해서 들어왔던 음란의 세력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는 너희들을 거부한다. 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갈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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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은 더 이상 내 안에서 아무것도 행할 수 없음을 선포하노라. 나는 너희들을 더 이상 내 안에서 어떠한 것도 행할 수 없음을 선포하노라. 어머니로부터 흘러들어갔던 모든 더럽고 악한 음란의 세력들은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다 분리되어 떠나가. 떠나가. 파쇄 파쇄. 성령의 불로 뜨겁게 강하게 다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아버지의 4대 조상을 통해서 들어왔던 음란의 영들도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가. 떠나갈지어다. 떠나갈지어다. 다 제거될지어다. 성령의 불로 다 태움을 받게 될지어다. 아버지 3대 조상을 통해서 들어왔던 음란의 세력들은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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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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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뜨겁게 강하게 주여 태우시고 제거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조상 2대째 조상을 통해서 타고 들어왔던 음란의 세력들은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다 떠나갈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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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이다. 성령의 불로 불로 뜨겁게 강하게 태우소서. 아버지로부터 흘러들어왔던 음란의 세력들도 주여 이 시간 태워 주시기를 원합나이다. 내 안에서 아무것도 행할 수 없음을 선포하노라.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. 다 떠나갈지어다. 떠나갈지어다. 떠나갈지어다.